안녕하세요. 올댓리뷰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블랙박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뉴다본다 NFT 페달 블랙박스입니다. 페달 블랙박스가 도대체 뭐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페달, 그러니까 내가 엑셀을 밟고 있는지 아니면 브레이크를 밟고 있는지를 촬영해서 자동차 급발진 사고의 책임 여부를 손쉽게 입증할 수 있는 블랙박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유튜브에 급발진 사고를 검색해보면 진짜 수백 개의 영상이 나옵니다. 이 급발진 사고가 이제는 진짜 남의 일이 아니란 얘기죠. 급발진 사고로 차량 제조사와 법정 싸움을 할 때 제조사가 가장 먼저 주장하는 게 운전 미숙으로 운전자가 브레이크 대신 가속 페달을, 즉 엑셀 페달을 밟아서 사고가 난 것이다. 차량 결함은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하죠. 문제는 이 자동차 급발진을 운전자가 증명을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급발진 사고를 경험한 운전자들의 대부분은 급발진 현상 시 브레이크 페달을 강하게 밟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 그런 운전자들이 페달 조작에 있어 착오나 문제가 없었다는 사실을 입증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페달 블랙박스를 달게 되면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밟는지 아니면 가속 페달을 밟고 있는지 확인이 모두 가능하죠. 운전자의 페달 조작에 과실이 없었음을 입증할 수가 있게 되는 셈입니다. 그러면 뉴다본다 NFT 페달 블랙박스에 대해서 보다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열어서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 박스는 레드 계열의 색상으로 크기도 굉장히 작습니다. 특별한 건 없고요. 자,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면 우선 블랙박스 본체가 나옵니다. 보시면 모양이나 크기가 일반 2채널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와 비슷하게 생겼죠. 이렇게 보시면 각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전방 렌즈 부분을 보시면 야간이나 어두운 장소에서 촬영할 수 있는 IR 적외선 센서가 4개 달려 있습니다. 옆을 보시면 전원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커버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커버를 이렇게 열면요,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충격에 의한 메모리 카드 분실을 막아주는 역할을 이 커버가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쪽 커버를 열면 이렇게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나머지 구성품을 살펴보면 USB-C 잭, 마이크로 5핀 USB 케이블, 사용자 설명서, 이렇게 아주 단촐합니다. 전원 연결을 시거잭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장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장착 방법은 우선 시거잭에 전원 연결을 한 후 제품에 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한 다음에 스마트폰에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와이파이를 연결하고 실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브레이크도 밟아보고 엑셀도 밟아보고 페달 쪽이 잘 보이는지 영상을 보면서 장착 위치나 각도를 조절해서 장착하시면 됩니다. 시거잭 소켓과는 별도로 USB 단자에도 연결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제 녹화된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운전자의 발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아주 잘 보입니다. 영상이 마치 흑백 영상을 보는 것 같은 이유는 바로 IR 적외선 센서 때문인데요. 일반 카메라로 촬영을 하게 되면 페달 위치가 굉장히 어둡기 때문에 잘 안 보이게 되죠. 특히 야간 같은 경우는 말이 필요 없을 정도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이 아주 늦은 밤에 촬영된 영상입니다. 어떠세요? 아주 어두운 야간에 발 밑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자의 발이 어디를 밟고 있는지 명확히 잘 보입니다. 주간과 비교를 해보면 주간이 조금 더 선명하지만 운전자의 발 위치를 파악하는 데에는 야간 영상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급발진 사고가 발생했을 때 내 발의 위치를 보여주는 영상도 중요하지만 급발진 사고 시 증거 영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영상의 날짜와 시간 정보가 저장이 되어 있어야겠죠. 자, 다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하단을 보시면 영상이 촬영된 연도와 날짜, 시간까지 정확하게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 제품은 GPS가 내장되어 있지는 않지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어플을 깔고 와이파이를 한번 연결을 해주면 연도, 날짜, 시간이 자동으로 위성신호 수신으로 세팅이 되어 보시는 것처럼 영상에 날짜와 시간 정보가 같이 저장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마트폰에 어플을 깔고 무조건 한 번은 와이파이를 연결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영상 이외에 소리도 같이 녹음이 되어야 이것 또한 사고 시 정황 판단을 위한 중요한 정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고민을 하시는데요. <laughs> 치킨을 시켜서 그 시간에 도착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뭔가 내가
네, 잘 들리시죠? 소리도 아주 잘 녹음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저희가 기존 차량에 달려있던 아이나비 블랙박스 영상과 페달 블랙박스 영상을 같이 싱크를 맞춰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두를 구워 먹거나 아니면 뭐 전을 해 먹거나 김치전, 감자전, 아니면 비빔국수? 뭐 이런 것도 맛있겠죠. 골뱅이 소면? 이런 거 너무 맛있겠다.
7656님은 3대0 대한민국이 이깁니다. 태극전사의 저력이 있잖아요. 다치지 말고 승리하자! 아자아자! 하셨는데 우리 다 같은 마음이죠. 자, 데이브레이크의 넌 언제나.
자, 어떠세요? 이 정도면 급발진 사고 시 증거 영상으로 완벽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뉴다본다 NFT 페달 블랙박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급발진 사고, 이제는 결코 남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급발진 사고로 인정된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하죠. 그 이유는 다 사고 차량의 제동장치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이죠. 즉, 운전자의 운전 미숙이라고 합니다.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엑셀을 밟았다는 거죠. 유튜브에서 급발진 사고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참 답답한 경우가 많습니다. 소비자들은 차를 만들 때 제조사가 처음부터 페달 블랙박스를 장착해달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제조사 차원에서 페달 블랙박스를 설치한다면 책임 소재를 명확히 가릴 수 있으며 급발진 사고 감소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그 어떤 제조사라도 페달 블랙박스를 순정으로 제공하려는 움직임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조사 차원에서 설치하는 것 자체가 급발진을 스스로 인정한다는 뜻이 되기도 하고, 제조사는 지금까지 급발진은 기술적으로 존재할 수 없다고 주장하고 있지만 페달 블랙박스를 설치하는 순간 그 주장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걸 스스로 밝히는 셈이라 제조사에서 순정으로 페달 블랙박스를 장착해서 나올 리는 만무합니다. 게다가 현재 급발진 등 자동차 결함에 대해서는 소비자가 직접 증명을 해야 되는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소비자가 압도적으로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급발진 사고 시 이 페달 블랙박스에 찍힌 영상이 있다면 쉽진 않겠지만 거대한 대기업 제조사와 법정 다툼에 있어서 그래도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사실 저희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유명 유튜브 채널에서 급발진 사고 영상을 몇 개 보다 보니까 겁도 나고 이게 남일 같지 않아서 PD님하고 편집자님 모두 다 이 블랙박스를 장착했습니다. 가격이 현재 14만 9천원으로 아주 크게 부담되지도 않고 스스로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뉴다본다 NFT 페달 블랙박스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댓리뷰 김민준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